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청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하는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가요계에 다시 비상이 걸렸습니다. 엠엔에이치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칠 일 청하가 최근 확진자와 접촉한 사실을 인지하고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았고 칠 일 오전 검사 결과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다며 청하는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바로 자가격리에 들어갔으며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정말 많이 놀랐는데요. 이와 함께 소속사는 동선이 겹치거나 접촉이 있었던 소속 아티스트 및 스태프, 직원 등은 함께 검사를 진행했거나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하며 확인이 되는 대로 후속 조치를 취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최근 다수의 가수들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던 가요계는 청하의 소식에 다시금 긴장 상태로 돌입했는데요. 앞서 업텐션 비토, 고결, 에버글로우 일원, 시연, 미스터트롯 이찬원 씨가 잇따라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인 바 있기 때문에 더욱이 가요계에서는 비상 상황이라고 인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화제를 모았던 이찬원 씨는 빠른 대처로 인해 확산은 막았었는데요. 이번에 청하가 등장할 방송에도 관심이 쏠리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청하는 오는 구 일 첫 방송되는 엠넷 달리는 사이에 출연을 하는데요. 해당 방송에서 청하 외에도 선미, 이엑스아이디 출신 하니, 오마이걸 유아, 이달의 소녀 츄가 함께합니다. 이와 관련해 엠넷 측 관계자는 한경닷컴을 통해 지난 십일월 이십일에 모든 촬영을 마쳤다. 방송은 그대로 진행할 예정이라며 출연진 및 스태프들이 청하의 코로나십구 확진과는 연관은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덩달아 하루 전인 지난 육 일 진행된 대형 가요 시상식인 이천이십 마마에도 이목이 집중됐었는데요. 해당 행사에는 아이돌 팀들이 대거 참석해 무대를 꾸몄던 바 일각에서 연쇄 감염에 대한 우려를 표했지만 청하는 이천이십 마마에는 참석하지 않았었습니다. 청하의 코로나십구 확진 소식에 친분이 있는 아이돌들도 비상인데요. 먼저 그룹 구구단 멤버 미나와 우주소녀 연정도 청하 코로나십구 확진 여파로 검사를 받았습니다. 미나 소속사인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칠 일 미나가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동선이 겹쳐 이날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했다면서 현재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라 자가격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정의 소속사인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도 연정이 확진자와 동선이 겹쳐 선제적으로 이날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했다고 말, 밝혔습니다. 미나와 연정 모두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라 현재 자가격리 중인데요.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관련 스태프와 멤버들도 선제적 대응 차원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미나와 연정은 최근 작은 모임에서 청하와 접촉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리에 함께한 그룹 다이아 멤버인 채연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청하와 따로 만난 산하도 청하의 확진 여파로 이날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산하를 비롯한 트와이스 멤버들은 지난 육 일 엠넷 아시아 뮤직 어워즈에 참석했습니다. 이 회사 관계자 중 산하와 동선이 겹친 직원 등은 코로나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이와 별개로 청하와 같은 헤어, 메이크업 숍을 다니는 그룹 모모랜드 멤버 전원도 선제적 차원에서 이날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습니다. 모모랜드의 소속사인 엠엘디 엔터테인먼트는 결과에 따라 방역 당국의 지침을 준수하며 향후 필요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청하는 코로나십구 확진 소식이 전해진 이후 직접 팬카페에 글을 남겼는데요. 많은 팬분들과 대중들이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청하는 너무 미안하고 또 미안하다. 조심한다고 했는데 제가 많이 부족했나 보다. 저도 오늘 급히 연락받고 이제 알았다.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며 우리 별하랑도 조심하고 또 조심해라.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곧 만나자. 다시 한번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씩씩하게 말은 했지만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얼른 쾌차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청하는 지난 칠 일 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어 최상위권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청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